할렐루야. 본문을 가지고 제자도 주와 함께 하라는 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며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하는 그리스도인들은 모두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제자는 믿는 자로서 그 믿음으로 동기를 얻어 예수님이 명령하신 모든 일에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도전하는 말씀입니다. 그럼 진정한 제자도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 예수 그리스도처럼 되겠다는 헌신입니다. 즉 어디서든 그리스도를 시인하겠다라는 결단입니다. 참된 그리스도인이란 표시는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하는 겁니다. 고백은 시인하는 것, 인정하는 것, 동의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로마서 10장 9절에서처럼 입으로도 고백할 수 있습니다. 또한 디도서 1장 16절처럼 의의 행위로도 고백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주님과 모든 것을 함께하는 자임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그리스도를 자기 가족보다 더 사랑하는 것입니다. 즉, 누구를 가장 사랑하느냐입니다. 이 말씀은 분명 네 부모를 공경하라 또는 아내를 사랑하라는 하나님의 명령 등을 어기라는 의미로 가족을 미워하라는 것이라고 잘못 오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이렇게 도전적으로 말씀하신 이유는 마지막에 자신의 안위와 안녕을 위해서 피하는 것을 막기 위한, 예수님을 진정으로 믿기보다는 반마음을 가지고 믿으려고 하는 자들에게 전해주는 주님의 도전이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 마지막으로 완전한 자기 부인을 요구하십니다. 즉 자기 십자가를 지라는 것입니다. 38절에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라고 말씀하실 때 이 말씀은 내게 닥친 어려운 환경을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진정으로 말씀하신 이유는 죽음 앞에서도 그리스도인은 믿음을 물러서지 않는 것을 요구합니다. 주님처럼 살아가는 것을 요구합니다. 누가복음 9장 23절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제자는 주님을 따라가는 자입니다. 절대로 그 믿음의 발걸음을 다른 곳으로 정하지 마시고 끝까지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제자의 본분을 다하시는 주님의 참 사랑하는 제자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